덱스가 좀 더 위인 것 같긴 해.
체급이 달라, 체급이 근데 일단. 예.
그렇지, 리치 살려서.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는 바디를 통나무로 단련했지.
쇼맨십이 좋아.
기분 최고.
<laughs>
아, 나 미쳐버리겠네. Flirting.
덱스.
자, 또 호응해줘야죠.
춤 잘 추네.
무아지경, 무아지경. 덱스 눈 봐.
덱스는 저기서 활동해도 되겠다.
완전히
기술적으로나 뭐 힘적으로는 제가 졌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유로움은 제가 이겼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 사람 봐. 와.
이게 마을 사람들끼리 하는 그런 축제인 줄 알았는데 복싱을 하고 있더라고요, 복싱.
저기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일까 궁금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진수식 파티 때도 그렇고 뭔가 이들이 모여 있으면 일단 재밌는 거다라는 생각이 이미 박혀 있었기 때문에.
Miarahaba antsika aby roalahy tonga eto dia isaorana antsika tonga, isaorana ny mpikarakara indrindra ry talem-paritra amin'ny kolontsaina sy ny serasera. Dia fanombohany moa zao araka nambaran'ny tale fa maromaro ny hetsika ho ataontsika. Ny angaviana antsika dia mba samy hanaraka ny fandaminana ataon'ny ety ambony sy ny polisy eny ambany eny. Dia mirary ny soa, mirary ny tsara dia lalao ihany moa izy io fa sady
야, 근데 저 해변의 복싱장이라니 낭만 있는데요, 완전.
저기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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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저 신났거든요, 저는. 오, 한다, 한다. 오, 한다, 한다.
제대로 하는데? 아니, 진짜 진심으로 하던데, 막.
안 아파.
안 아프대요.
잠깐만요. 안 아파 대체 무슨 뜻이에요?
아, 저게 정확하게는 알레파라고 계속해, 어서 이런 뜻이에요.
네네.
계속 붙어라.
들어가, 들어가.
그리고 마다가스카르 분들은 기본적으로 exciting한 게 많아. 진수식, 격투기, 그러니까 모든 게 스포츠고 되게 좀 그런 게 exciting하다?
싸우라는데?
Hey, come on, one of you fight.
싸우라는데?
싸우라고?
싸우라고?
싸우라고.
셋 중에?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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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형님 가시죠.
나?
형님 먼저, 형님 먼저.
갑자기 뭘. 아, 자, 싸, I think.
One of you. Hey, join us.
아, 오케이.
Hey, join us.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동의를 했지.
오케이, 이번에 뭐야?
야, 너 오케이 했어? 이렇게.
아니, 오케이.
Miarahaba antsika borola tonga eto dia isaorana antsika tonga. Zo araka nambaran'ny
아, 저분이 행사 진행하시는 분인데 저희가 이제 외국인이니까 또 눈에 띄고 그래서 계속 이제 참여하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Lalao ihany moa izy io fa sady
아, 대기석이었어. 아, 왜 이렇게 좋은 자리 빼주나 했네, 나는.
아니, 우리 몰랐어요, 진짜.
그러니까 구경하라고 앞에 구경하라고 해준 줄 알았는데 선수 대기석이었어요.
아까 난 이미 지금 뭐 대기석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선수 대기석이었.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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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형님 가시죠.
나?
형님 먼저, 형님 먼저.
갑자기 뭘.
그러니까 어쩐지.
지금 딱 봐도 저희밖에 외국인이 없으니까 이 시선이 집중이 안 될 수가 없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아우.
야.
저는 인도 때랑 마찬가지로 이 마다가스카르의 좀 강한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 세상은 넓고 강자는 많구나를 느껴보고 싶은 게 첫 번째였고.
야.
현지인 분들도 우리가 이제 좀 관광객이니까 좀 신기하게 보고 좀 올라가길 원하는 뭔가 그런 느낌? 지금 내려가면 이게 여기 또 현지인 분들이 뭔가 기대를 깨는 것 같아. 왠지 나도 저기 <laughs> 들어가야 될 것 같다.
나는 덱스보다 상대방이 걱정이긴 해요, 지금.
우리 dex 여유롭죠. 네. 아, dex 저기 그냥 사는 사람이야.
Let's go, dex!
저분이 저를 보고 저를 pick했대요. 내가 싸우겠다고.
아, 또
심상치 않은데, 저분.
처음에 링에 올라갈 때 상대 선수를 봤는데 자세부터가 이미 완전히 딱 오랫동안 수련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막 간질간질 하더라고요. 많은 관중들 앞에서 이렇게 경기하는 건 정말 태어나서 처음이고 까짓거 뭐 죽게 하겠어. 한번 해보자.
표정 봐.
진짜 눈이 이미 화가 잔뜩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느꼈죠. 아, 얘는 지금 나를 쓰러뜨리고 싶어 하는구나. 근데 나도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다. 보여줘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저분 일반인이에요?
아니요, 저분 선수인데.
선수요?
저희는 공식 선수가 아니잖아요.
네.
좀 안전에 이제 유의를 해가지고 헤드기어를 씌워줬어요.
다치면 안 되니까. 마우스피스 꼈어요?
마우스피스 없었죠. 저는 원래 한국에서도 스파링 할 때 이 마우스피스 안 껴요. 언제든 맞짱 뜰 준비가 돼 있어야 되니까.
왜 싸움꾼이 이렇게 됐어요?
전 세계를 돌면서 맞짱을 뜨네. 우리 최배달 선생님 같아.
최배달.
최배달.
어이구야.
dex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데뷔전이네 이게.
근데 체급은 dex가 좀 더 위인 것 같긴 해.
체급이 달라, 체급이 근데 일단. 예.
그렇지. 리치 살려서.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는 바디를 통나무로 단련했지.
그렇지.
오, 와, 저 사람 왜 이렇게 빨라?
빠르다, 진짜 빠르다.
바디 조심, 바디 조심. 나무로 단련한 보람이 있구만.
dex 잘한다. 어르신 일어났어.
관심 돋았어, 지금 다들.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어. 라이트 좀 제대로 들어왔어. 좋아. 생각보다 지금 해볼만해요, 싸움이 지금.
상대는 스피드가 빠르고 dex가 유효타가 많아, 보면. 좀 뿌려줄까, 물?
괜찮아? 어때요? 아니, 아까는 분명히 세 분이 관광객이었는데 <laughs> 어쩌다가 하니가 물 들고 와가지고. 야, 괜찮아? 이거 무슨 사연이 있는 거야?
누군가는 저걸 해야 돼.
아, 무슨 사연이 있는 거야? 저 세 명은 아프리카에서.
기한 형님이 그 yes만 안 했어도 내가 2위에 올라갈 일이 없었을 텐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body 계속 치더라.
저는 약간 아웃복싱으로 풀어가지고.
Name, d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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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x.
아, 응원
아, 제 할 일을 찾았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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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dex,
어우, 야, 힘 나겠다, 힘 나겠어.
앞에 계신 분이 약간 그 전국 노래자랑 맨 앞에 앉아 계신 아저씨처럼.
아, 춤추시는 분.
하시더라고요.
아, 형님 고맙네. 아, 저렇게까지 해줬어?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앞에 안 보였나 보다, 저분은. 오, 야.
저 왜 벗어 안 돼?
이게 다 동등한 상태로 해야 되니까.
진짜?
아니, 장난이 아닌데, 이게?
지금 헤드기어 벗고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2라운드. 오케이.
오, 와, 옆구리, 옆구리 가드!
아, 갈비뼈 조심해야 돼, 갈비뼈.
치다가 올릴라는 오.
어, 그렇지.
이때 제대로 맞았어요.
맞았어?
제대로 들어왔어요.
가슴 이어지는 dex 1호 팬.
팬들이 지금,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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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 피해! 와!
오케이. 아, 이거 잘 받았어, 잘 받았어. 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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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덱.
거의 챔피언.
바다 건너온 동양 챔피언.
아, 마다가스카르에서 난리 나겠네.
터프가이야, 이 친구.
쟤는 약간 좀 뭐가 화가 났어, 지금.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금 체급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경기에서 자기보다 더 큰 체급을 이기는 게 엄청난 영광이래요. 그래서 이제 덱스를 보고 피가 끓는 거죠. 이 사람은 내가 어떻게든 이기겠다.
이겨야 되겠다.
예.
아, 근데 누가 이긴 거예요, 그러면 이거 승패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친선 경기 같은 거여가지고 승패는 없다고 합니다.
네. 아. 오. 와우. 아우, 쇼맨십이 좋아.
기분 최고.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아, 나 미쳐버리겠네.
dex.
자, 또 호응해줘야죠.
춤 잘 추네.
무아지경, 무아지경. dex 눈 봐.
덱스는 저기서 활동해도 되겠다.
완전히 녹아들었다. 아프리카가 더 잘 맞는 것 같아.
그치.
이게 내가 스포츠를 즐기는 방식이야. 그런 걸 보여주고 싶었고 상대를 쓰러뜨린다기보다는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모두가 함께 불편하지 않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지금 이 순간은 이걸 너무 즐기고 싶은 거예요. 그냥 막 관중들이 하나 되고 막 그 사람들의 웃고 있는 표정, 막 좋아해주는 모습, 그리고 그 친구도 되게 리스펙해요. 되게 열심히 해줬기 때문에 그럼 뭔가 나도 실망시키고 싶지 않고 뭔가 보여주고 싶고 기술적으로나 뭐 힘적으로는 제가 졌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유로움은 제가 이겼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큰일 났다.
나는 너무 긴장되더라고.
야, 두 번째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나 거의 지금 토하기 직전이야. 뭐가 올라오더라고 자꾸.
왜냐면 기대치가 지금 max일 거 아니야.
그리고 덱스가 분위기를 너무 up 시켜놓으니까 더 부담되는 거야.
너무 up 시켜놨구나. 부담됐네.
kian 형님이 저보다 체급이 더 크니까 사람들이 더 기대를 하는 거죠.
그러네.
기대되는데?
입을 앙다물었어, 형님.
근데 우리 kian 형도 매주 이거 스파링을 하고 있거든요. 일반인이 아니야. 기대가 돼, 기대가 돼.
여태 호주니까 애들이 약간.
저 사람 이름은 뭔가요?
저 사람 한국 오겠다.
아까 저 배 끌던 형들 아니에요? 저 형들. 배 끌 때 본 거 같은데, 저 형.
굉장히 프로페셔널.
아이고, 배야.
아유, 미쳐버리겠네.
아이고, 배야.
좋아.
타격이 좋아. 형님도 운동 진짜 많이 하잖아요.
손으로 치는 게 아닙니다. 몸으로.
쓸데없는 소리 했네 또.
펀치란 몸으로 치는 것.
맞짱 뜨리 몸으로 친다고.
손이 아닌 몸으로 치는 것.
아, 드디어 실력 발휘하겠네.
어딨어, 어딨어, 형제. 뭐야?
왜?
그냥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나와요. 무리하지 말고.
상대가 대체 누구야? 우와, 잠깐만.
저분이에요?
헤비급 아니야?
이게 근육 겉으로 안 보이는 사람이 진짜 무섭잖아요. 힘 진짜 세고.
저분 팔이 다 다리인데 거의?
내가 표정이 괜히 저런 게 아니야.
좀 많이 긴장됐죠. 근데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그 아저씨 너무 등치도 크고. 그거 마인드 컨트롤 했거든요. 좀 멋있게 해야겠다.
저분은 kian 형님을 선택한 거죠.
그치, 메인 이벤트예요. 예.
너무 또
아니, 이게 빠따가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이 빠따 무슨 전봇대로 때리는 것 같아.
우리는 복부를 단련했는데 머리를 때리니까.
나 눈물 나.
아니, 근데 헤드기어는 왜 벗었어?
안 보이더라고, 저
벗고 한다고?
바디 노렸어, 바디.
좋아, 좋아.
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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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아!
와, 잘 피했다.
아우, 긴장돼.
근데 너무 세다.
아우.
아, 1라운드 지금 좀.
물.
너무 예고편이랑 그림이 다르잖아요, 형. 예고편에는 엄청 당당하게 막.
야, 네가 싸워봐!
<laughs> 예고편에 엄청 당당하게 이렇게 했으면서.
그래서 본방을 봐야 되나 봐요.
잽으로 간 봐도 될 것 같아. 크게 두 개만 들어오니까. 쟤도 잘 건너는 것 같아, 살짝.
거짓말했네.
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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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빨빨! 잘 피해, 잘 피해.
조심하세요.
체육관에서 뛸 때 느낌이 있는데 얘 정도면 내가 펀치를 좀 섞어봐도 되겠다는 느낌이 있고 얘랑 섞다가는 그 실려 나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딱 그 느낌인 거야, 그 아저씨가. 뭐 빈틈도 없어, 그 빠따도 세. 그리고 되게 침착하더라고. 그 나중에 말해주더라고. 이 지역 챔피언이라고.
아, 진짜로?
진짜로?
답이 없어.
어쩐지 좀 여유가 있더라, 상대방이.
저는 딱 이때 전략을 세웠습니다.
어떤 전략이죠?
봐봐요.
노래 뭐야? 도망가자 나오네.
들은 도망가자 중에 제일
제일 슬프다.
보이시죠? 전략.
Back step, back step 가네.
요 백 스텝으로 숙소까지 갈라 그랬어요.
그 백으로 우리나라까지 올 생각은 안 했어요.
형님 잽, 잽, 잽!
지금 내려가면 기대를 깨는 것 같아.
근데 그래도 평상시 운동을 해놓으니까 지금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지금.
그래도 진짜 중도 포기를 안 해. 잘했다, 잘했다.
그래도 안 다쳤어. 다행이다.
맞아.
챔피언이랑 붙었는데.
아, 대단하다.
대단해, 대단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예, 내려왔죠. 어차피 내가 지는 거 아는데 지기도 적고. 일단 몰라. 그분이 누군지 몰라. 그냥 나한테는 등치 큰 배 나온 아저씨야. 근데 그냥 몰라. 그냥 갑자기 했는데 분하더라고. 아니 열받으니까 나도 한 대라도 매겨야 되는데. 근데 사실 뭐 영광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몰론다바 일장이랑 맞짱이라도 떠본 거잖아요. 아마 그분이 내가 보기에 좀 봐줬어요. 영광이죠 뭐.
그럼 챔피언.
처맞긴 했지만.
경험, 경험.
<laughs>